안녕하세요, 탕지입니다. 오늘은 바다뱀 보급기지 사령부 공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 영상이며 공략과 최소 스펙이 다를 수 있습니다. 변경된 내용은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바다뱀 보급기지 사령부는 악녀무기, 포화란 반지, 악녀반지, 포화란 영혼석 등을 얻을 수 있는 던전입니다. 클리어를 위해 충분한 공략 숙지를 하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령부 최소 스펙은 공 600 이상, 명중률 107 이상과 악녀무기, 악녀귀걸이, 악녀반지, 악녀목걸이 및 전설 영혼석과 수월신공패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부패는 부옵션을 바꿔 치명, 치명피해, 명중, 관통 등으로 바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던전을 돌 때 챙겨야 하는 부족으로는 기름과 부활 부적을 추천드립니다. 포화란부터는 자주 죽는 던전이기 때문에 부활 부적을 꼭 챙기세요. 1렙 막소보입니다. 포화란보다 까다롭다고 생각하는 네임드입니다. 막소보 기본 패턴입니다. 불씨, 포결신장, 불씨, 원거리 불장판, 화련장, 화련장, 근거리 화염폭발입니다. 근거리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이 근거리 화염폭발에서 불씨가 쌓여 맞게 되면 한방에 가시더라고요. 그러니 근거리 화염폭발은 꼭꼭 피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중간 근거리 불장판을 생성하는데 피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시기 때문에 저항해서 피해주셔야 됩니다. 근거리 화염폭발과 근거리 불장판은 다른 패턴입니다. 불씨 디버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막소보의 패턴을 맞게 되면 불씨라는 디버프가 들어옵니다. 이 불씨는 막소보의 패턴인 원장판이나 범위 공격을 맞거나 중간중간 주위 사람에게 연쇄되는 작은 불씨에 맞으면 중첩됩니다. 기본 공격 패턴은 되도록 맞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주변에 파티원들이 웅기조식하는 중에도 불씨가 튀기 때문에 투사체 저항 스킬로 웅기조식을 하는 파티원을 보호해주시면 센스 짱! 불씨가 쌓인 상태로 기본 공격을 맞아도 아프고 점점 중첩이 돼도 아파요. 투사체 저항 스킬로 파티원들을 보호해주시면 좋습니다. 막소보의 중요한 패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름을 잘 보아야 쫄이 보인다. 쫄은 막소보의 체력을 90% 깎을 때와 50% 깎을 때 나오는데요. 이 쫄은 막소보 가는 길에 방문 3개를 열어야 하는데 이 방문 3개를 열 때 막소보에서 나오는 쫄을 고를 수 있습니다. 총 6개의 방이 있으며 왼쪽 위부터 막다굴, 막추암, 막추검, 막추역, 막추권, 막추기입니다. 문을 열지 않는 쫄방에서 랜덤하게 막소보 쫄이 결정됩니다. 이름을 자세히 보면 막추검이면 검사만 쫓아다녀요. 막추권이 나오면 권사만 쫓아다녀요. 그러니 혼절을 통해 재우거나 쫄 이름에 맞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나와서 쫄을 잡아주시거나 돌보고 계시면 됩니다. 파티원 중에 해당 직업이 없는 쫄이 나올 경우는 고양이를 보내 웅크리기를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문을 열 때도 파티원들의 조합을 보고 신중하게 여셔야겠죠? 참고로 막다굴은 맞는 직업이 없기 때문에 어그를 먹으면 따라다녀요. 두 번째, 화기 흡수를 막자. 막소보의 체력이 60%대와 20%대 합격기 칸이 열리는데요. 이때 합격기 다운을 넣어 화기 흡수를 막아야 합니다. 합격기를 넣으면 막소보가 화기를 흡수하지 못했습니다 라는 멘트가 뜬 후 원기옥을 모읍니다. 이때 얼꽃을 포함한 파티 보호기 2개를 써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얼꽃 플러스 민씨, 얼꽃 플러스 건막 이렇게 두 가지를 넣어야 저항이 됩니다. 맞을 시 피해가 들어오고 넉백이 되기 때문에 꼭 파티 보호기 두 개를 넣어주세요. 참고로 건막 플러스 민씨는 저항이 되지 않습니다. 미리 진입 전 파티원들과 상의하고 들어가면 더욱 좋겠죠? 파티 보호기 플러스 개인 저항도 된다고 하는데 파티 보호기 두 개를 더 추천드릴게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만약 화기 흡수를 막지 못했을 시 다음에 시전할 원기옥에서 화기를 흡수하여 강력한 공격을 시전하는데요. 이때 맞으면 좀 더 강한 피해가 들어오기 때문에 꼭 합격기는 넣어주셔야 합니다. 파티 보호기 두 개를 통해 강한 원기옥도 저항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 발밑 초록 표시자는 빠져라. 막소보를 잡다 보면 랜덤한 사람에게 초록 표식이 생기면서 잠시 후 막소보가 불을 태워주마 라고 하면 표식자 주위에 작은 meteor를 발사합니다. meteor는 다른 파티원들이 맞지 않게 뒤로 빠져서 빼주셔야 합니다. 이 meteor를 연속으로 맞으면 엄청 아파요. 이후 패턴은 반복됩니다. 2네임드 포화란입니다. 포화란은 뉴비들에게는 어려운 던전 중 하나입니다. 공략을 꼭 숙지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의 포화란 어글자는 기공사님으로 근거리 어글자와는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포화란의 특수기믹 파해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포화란이 중앙으로 들어가고 증기구의 압력이 최대치입니다 라는 멘트가 뜨면 주위 환풍기에서 증기가 나옵니다. 이후 포화란 주위에 빨간색 광역장판이 점점 넓게 퍼지는데요. 이때 맵을 보면 3시와 9시에 가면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당기는 타이밍은 빨간색 광역장판이 벽 쪽에 닿았을 때 당기시면 됩니다. 당기고 난 후 환풍기로 들어가면 특수 기믹이 끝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똑같이 포화란이 중앙으로 들어가고 증기구의 압력이 최대치입니다 라는 멘트가 뜨면서 주위 환풍기에서 증기가 나오고 포화란 주위에 빨간색 광역장판이 점점 넓게 퍼지는데요. 1페이지에서는 어글자에게 폭탄 더미를 발사하고 포화란이
나 잡아봐라!
하는 멘트가 뜬 후 파티 보호기 얼꽃을 써주면 특수 기믹을 넘어갑니다. 2페이지에서는 어글자에게 포탄 4개를 순차적으로 쏜 후 파티 보호기 얼꽃을 써주면 특수 기믹이 끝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얼꽃을 너무 빨리 풀면 죽어요. 그러니 F로 얼꽃을 해제하지 마시고 풀릴 때까지 기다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수 기믹이 끝난 후 1페이지에서는 점점 커지면서 되돌아오는 불장판이 나오지 않지만 2페이지 이후부터는 특수 기믹이 끝나자마자
어머, 괜찮아? 많이 아파 보이는데?
라는 멘트 후 삐비빅 소리와 함께 바로 점점 커지면서 되돌아오는 불장판이 시전되기 때문에 이때 파티 보호기 건막이나 개인 저항을 하셔야 합니다. 개인 저항하실 때 주의사항은 불장판이 커질 때 한번 저항하시고 불장판이 작아져서 돌아올 때 한 번 더 저항해서 총 2번을 저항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 다 맞으면 죽어요. 이 불장판은 다른 멘트 때도 사용하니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포화란의 중요한 기본 패턴을 알려드릴게요. 포화란은 말이 많은 소녀라 멘트만 봐도 나올 패턴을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것도
라는 멘트가 뜨면 가장 먼 사람에게 원반을 던지는데요. 이 원반은 떨어지고 난 후 약 2초 뒤에 도넛 모양 링이 나오는데 이 링이 올 때쯤 점프로 뛰어 회피가 가능합니다. 총 3번의 원반을 던지기 때문에 도넛 모양의 링을 보고 잘 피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원반을 던진 곳에는 휴대용 포탑이 나오는데요. 휴대용 포탑이 총을 난사하는데 근거리 쪽으로 쏘면 아프기 때문에 원거리 분이나 기공탱을 하시는 분이 빠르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나 잡아봐라!
라는 멘트가 뜨면 포화란 주위에 빨간 장판이 생성되는데요. 이 빨간색 장판이 채워지면 포화란이 폭발 데미지를 준 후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그 이후 가까운 사람에게 총을 난사 후 내려 찍습니다. 공중에 뜰 때 폭발하며 올라가는데 이때 저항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이런 어이없는 경험 처음인데.
라는 멘트가 뜨면 포화란 주위 빨간색 작은 장판이 생성되는데요. 이 빨간색 장판이 채워지면 포화란이 폭발 데미지를 준 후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그 이후 가장 가까운 사람이나 가장 먼 사람에게 총을 난사한 후 내려 찍습니다. 공중에 뜨기 전 폭발하며 올라가는데 이때 저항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나 잡아봐라는 무조건 가까운 사람에게 시전하고, 세 번째 싫어 이런 어이없는 경우는 처음인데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나 가장 먼 사람에게 시전합니다. 꼭 두 개 멘트는 기억해주세요. 네 번째, 포화란이 중앙으로 들어가고
우후! 너희들 제법 하는데? <laughs> 짜증나!
또는
너네들 너무 약한 것 같은데? <laughs>
라는 멘트가 뜨면 포화란 주위에 점점 커지면서 되돌아오는 불장판이 시전됩니다. 이때 파티 보호기 건막이나 개인 저항을 하셔야 합니다. 개인 저항하실 때 주의사항은 불장판이 커질 때 한 번 저항하시고 불장판이 작아져서 돌아올 때 한 번 더 저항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 다 맞으면 죽어요. 이 패턴의 꿀팁은 삐비빅 소리가 나오면 패턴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짜증나! 너네들 너무 약한 것 같은데? <laughs>
삐비빅 소리가 들리시나요? 다섯 번째,
안 되겠다. 얘들아, 밥 먹을 시간이야.
라는 멘트가 뜨면 나리와 달래라는 이름을 가진 호랑이 두 마리가 나옵니다. 이 두 마리는 원거리 분들이 어그를 잡고 둥글게 둥글게 돌아주셔도 되고 파티원에 소환사가 있다면 호랑이에게 웅크리기를 해두셔도 됩니다. 이 두 호랑이들은 특수 기믹이 시작될 때 잠깐 행동 불가 상태가 되니 특수 기믹을 수행해 주시거나 얼것으로 저항 시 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try 시작 전 미리 호랑이를 볼 사람을 정해두면 좋겠죠? 포화란 합격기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화란이 라는 멘트를 하면 빠르게 다운을 넣어줍니다. 이 패턴은 자주 나오기 때문에 다운을 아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간혹 기본 공격인 부채꼴과 헷갈려서 다운을 넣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넣어도는 되지만 이후 나오는 오호호호에 다운을 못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멘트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혹시 다운이 들어갔다면 다음 오호호 때는 기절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포화란이 어글자에게 손키스를 날리고 공중에 뜬 뒤 난사하고 내려옵니다. 그 다음 돌진하고 띄운 후 총을 난사합니다. 이때 기절을 넣어서 어글자를 살려주시면 됩니다. 기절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글자가 총난사를 맞고 죽게 됩니다. 또한 어글자가 띄어질 때 파티 민씨를 쓰면 어글자를 살릴 수 있습니다. 설명드린 것 말고도 합격기 타이밍이 나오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써주시면 됩니다. 단 특수기미 때는 절대 합격기를 넣지 마세요. 얼꽃을 쓰시는 분들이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이후 패턴은 반복됩니다. 포화란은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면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한 던전입니다. 만약 이해하기 어려우시다면 꼭 풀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반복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ped in space. I won't stop till I hear him say. 6 a.m. and I'm up again. I got tired eyes, need a cup of blend. That's right, in the AM, that's my only friend. No light, just the sun coming up on the horizon. I lose track of time, yeah, I move fast and climb a new class divine, yeah, true passion shines. And I'm through passing time, I choose stacking dimes. You snooze half the time while I move passing by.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I get lost in the words I say. I don't push pause, no, I push play. I won't stop till I make a change. I withdraw on the things I make. I turn flaws into flawless traits. I build tall, never cap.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 against people who patented being negative when you should be getting after it. I got facts over facts over tracks, this and that. Spitting slow, spitting fast. I could roast, I could gas. Think I'm okay at last, but I don't know if that can erase all the past and the pettiness, a reflection of the emptiness. Hilarious, you think you're worth my time, you're delirious. Mysterious, because you hide behind a fake exterior. Inferior, you know I'll always be a bit superior. Get off of me, this ain't no humble brag. I want you to hear words, you can say them back. I want you to feel free from the chains at last, and to believe in what you got, it was built to last, yeah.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Gonna learn the consequence of being incompetent. Mental health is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self unstoppable. Dreams are irresponsible, but they're always possible. If you just believe, you could be so remarkable. Thoughts in my head, a collage and they spread. I'll be great one day, going off of my meds. No, I'm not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ta make it, I'm saving every day to taste it. I'm patient, but my mind, it can hardly take it. I'm chasing a dream that I've had for several ages, a vacant modern kingdom for the taking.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hell, I never got anyone's help. I had to do it all myself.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the things I could be, I just wish I had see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